이번에 사용해본 캠핑 경량체어 스위블 체어는 정말 편리한 아이템이에요. 가벼운 무게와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여행 시 휴대하기가 정말 간편하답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서 주위 환경을 쉽게 살펴볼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피크닉이나 낚시, 등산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앉았을 때 안정감이 느껴져서 장시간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더라고요. 록스프링의 제품답게 퀄리티 또한 신뢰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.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이번에 사용해본 야외 캠핑 메쉬 텐트는 정말 대박이에요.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, 자외선 차단 기능 덕분에 해변에서도 피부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었답니다. 넉넉한 수용량 덕분에 십 명까지 수용 가능해 친구들과 함께 캠핑이나 피크닉을 떠날 때 완벽한 선택이었어요. 구조도 간편해서 설치가 쉬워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휴대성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어떤 장소에서든 멋진 포토존을 만들어주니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. 이 캠핑 테이블은 정말 놀라워요. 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해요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캠핑이나 피크닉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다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가스 스토브를 올려놓고 요리를 하거나 친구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기에도 적합하답니다. 사용 후에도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어 바쁜 캠핑 일정에 딱이죠. 편안한 야외 활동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.